하겠습니다. 그는 흥하여 하겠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특별 새벽 기도회 여섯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 한 분만 가장 귀하게 여기며 사는 성도의 충만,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모든 것들은 다 주님께 맡겨놓고 나는 예수 한 분 가장 귀하게 여기며 사는데 그 무엇도 채울 수 없는 내 심령에 충만이 있는 거예요. 이걸 경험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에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흥하여 하겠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예수님이 흥하는 것과 내가 쇠하는 것은 마치 시소처럼 연결되어 있다고 오늘 새벽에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내려가면 우리 주님 올라가는 것이고, 내가 올라가면 우리 주님이 내 안에서 내려가는 것이지요. 이 두 가지는 언제나 같이 있는 것이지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예수가 내 안에서 흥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과 죄는 쇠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내가 쇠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분이 내 삶에서 흥하시면 나는 자동적으로 쇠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분이 충만하게 내 삶에 임하고 다스리기 시작하면 당연히 내가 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이 내 안에 채워진 만큼 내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새벽에 내 안에 얼마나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것들이 가득한 것인지를 봐야 더 이상 나에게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나는 쇠하고 그는 흥하여 하리라, 이 고백이 진실되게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특별히 언제 내가 얼마나 악하고 추한지, 얼마나 더럽고 형편없는지 알 수 있습니까? 다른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답고 깨끗하고 거룩한지 제대로 봐야 내 자신의 실체가 제대로 보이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의 경우도 똑같습니다. 이사야가 성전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딱 목도하자마자 찬송을 드린 것이 아니라 탄식을 쏟아놓았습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영광 앞에 딱 서니까 비로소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제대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이 참 특별합니다. 이사야가 자기가 얼마나 부정한 사람인지 일 장에서 본 게 아닙니다. 육 장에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사역을 하고 있다가 하나님의 충만한 영광 앞에 섰을 때 자신의 부패와 악함을 더 선명하게 본 것이지요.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선명하게 볼수록 내가 얼마나 추한지 악한지 더 선명하게 보는 거예요. 나에게 소망을 둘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랑 그런 거 없습니다. 나 중심, 나 의존 이런 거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추하고 악하운, 악한지 더러운지 연약하고 못돼 먹었는지 다 보이는데 나를 자랑할 게 어디 있고, 어떻게 나를 중심에 두고 어떻게 나를 의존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 물고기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타나신 예수님이 시키시는 대로 배 우편에 그물을 던지자마자 엄청난 고기가 끌어올려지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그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해준 예수님께 감사를 표한 게 아닙니다. 그 대신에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 자리에 가득한 예수님의 영광을 경험하자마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이 아주 선명하게 보인 것이지요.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영화로운 분이시고 거룩한 분인 줄 안 만큼 내 안에 얼마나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것들이 가득한지를 비로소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그 형편없는 것들을 보기 시작하면 자기 자랑, 자기 중심, 자기 의존 이런 것들은 저절로 사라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마치 주도권 싸움 같지 않습니까? 내 안에서 누가 주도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내가 더 많이 드러날 수도 있는 것이고 주님이 더 많이 드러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서 흥하시면 자동적으로 내가 쇠합니다. 예수님을 내 안에서 흥하게 하는 것, 그분이 나를 온전히 지배하고 다스리게 하는 것, 그게 바로 내 자아가 쇠하게 되어지는 지름길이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님이 흥하기를 나도 원하지만 나도 흥하기를 원한다. 이거 안 됩니다. 악한 마귀의 치명적인 유혹이에요. 내가 흥하든지 내가 쇠하든지 나를 죽이시든지 살리시든지 나를 가난하게 하시든지 부하게 하시든지 나를 높이시든지 낮추시든지 마치 토기장이 손에 올려진 진흙처럼 하나님께 다 맡기고 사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가장 복되게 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만 좋으시면 나는 어떻게 돼도 상관없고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고 하나님만 중심에 놓고 하나님만 의존하며 살아야 그게 가장 행복하고 평안하고 견고한 거예요. 우리 피조물들은 원래 그렇게 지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내 삶에서 흥하게 할 수 있을까? 먼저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방법부터 좀 생각해 보면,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아름다우심과 위대하심을 조금이라도 훼손할 수 있는 것을 결코 받아들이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대하심과 그 존귀하심을 조금이라도 훼손할 수 있는 것을 내 삶에 결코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내 안에 쓴뿌리가 되어서 주님을 흥하지 못하도록 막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가리켜서 사 대 성인 중에 하나다, 이런 거 받아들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수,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한낱 인생 옆에 붙여놓고 똑같이 취급하는 거, 여러분 분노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절대로 예수님을 위대하고 탁월한 선생들과 지도자들 중에 한 분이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위대한 스승 중에 한 분이 아니라, 위대한 종교 지도자 중에 한 분이 아니라, 자기 죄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죄인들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생명인 거예요. 그분을 빼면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성경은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수많은 길들 중에 기독교가 제일 좋은 길이다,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길이라고 가르쳐요. 다른 길은 없는 거예요. 예수를 통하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쇠하게 하면 여러분 안 됩니다. 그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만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지는데, 그 예수에다가 유대인들이 했던 것처럼 할례를 더하거나 우리의 어떤 금욕적인 수고나 노력을 더해야 구원받는다는 말을 우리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위에다가 우리의 행위를 더해야 우리가 구원받는다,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에다가 뭔가를 더하려고 하는 모든 시도가 그분의 아름다움과 위대하심을 폄훼하는 행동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직 예수 딱 새겨놓고 그분만이 흥하게 해야지, 어떻게 그 옆에다 뭔가를 갖다 붙입니까?
카톨릭의 교리 중에 제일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예수님 외에 자꾸 뭔가를 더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어머니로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더하고, 가정의 수호자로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을 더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아버지로 예수님을 영육하고 지켜줬다고 그들은 말하는 것이지요. 물론 그분들 나름대로의 교리가 있고 신학이 있겠지만 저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쇠하게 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 한 분으로 충분한 거예요. 거기에 소위 성인들이라고 불리는 수많은 인생들을 더할 필요가 조금도 없어요. 예수는 모든 충만으로 충만하신 분이고 한 분으로 충만하셔요. 우리가 너무나 어리석은 시대를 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조차도 예수 한 분으로 충분하다고 제대로 고백하지 못할 때가 은연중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수 한 분만 있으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것이 아니라 거기에 돈이 더해져야 되고, 거기에 건강이 더해져야 되고, 거기에 능력이 더해져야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를 쇠하게 하는 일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의 아름다움과 탁월함에 조금이라도 손상을 입히는 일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이라고, 나 무엇과도 주님 바꾸지 않겠다고, 나 예수로 언제나 충만하다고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분 한 분으로 충만하다고 고백하며 살아야 그분이 내 안에서 흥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흥하게 하는 소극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예수님 한 분만 귀하게 여기고 사는 거예요. 예수님 한 분 외에 내 시선을 빼앗아가는 것을 내 삶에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단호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이라고 해도 예수보다 더 귀하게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혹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을 지키고 싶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뒷전에 밀어놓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예수도 잃고 그 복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한 번씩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물으십니다. 나로 충만하냐? 나면 되냐? 나 외에 아무것도 더할 것 없이 나만 있으면 충분히 행복하냐? 이렇게 물으실 때 조금도 망설이지 아니하고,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선물들 다 너무나도 내게 복되고 귀한 것이지만 없어도 됩니다. 그러나 주님 없으면 나 못 삽니다. 이렇게 한 번씩 선명하게 선을 딱 그으면서 이 땅을 사셔야 돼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참 가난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는 정말 가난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참 많은 것들로 풍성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게도 그 풍성한 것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성도들이 느슨해지기 시작합니다. 예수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고백을 새롭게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풍성한 것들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그거 다 잃어버려도 주님만 계시면 됩니다. 이런 고백 자주 하셔야 됩니다. 주신 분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분도 여호와시고, 이런 고백 내 인생 곳곳에서 정말 진실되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에게 받는 명예나 인정이나 칭찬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지만 필요할 때는 그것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거 영원한 거 아닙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잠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분만이 영원한 것이지요. 사람들에게 받는 명예와 인정과 칭찬이 아무리 귀해 보여도 절대로 예수님과 나란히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걸 더 귀하게 여기기 시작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서 흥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명예와 인정과 칭찬이 아니라 멸시와 천대도 좋다. 그래야 내 안에서 예수님이 진짜 흥하게 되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관심을 갖는 것, 그것도 너무너무 귀한 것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안에 거하는 것에 관심이 없으면 그 지식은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하나님을 가슴으로 만나게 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지식이라면 그것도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지식이 내 영혼을 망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때문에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어지고 주님과 더 친밀하게 동행해야 되는 것이지, 그 지식으로 스스로 만족해야 하고 정작 주님께 무관심하게 된다면 그 지식은 너무나도 위험한 지식이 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하고 많은 사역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을 위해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 때문에 정작 주님을 잊어버리면 그 일들이 나를 망하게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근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나는 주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주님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하는 것조차도 주님보다 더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아무리 선해 보이고 아무리 마땅해 보이는 것들로도 주님을 쇠하게 하면 안 돼요. 분별이 되십니까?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하면 저절로 하나님을 높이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선한 일을 할지라도, 아무리 하나님을 위해서, 아무리 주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도 그 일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셔 있어야 돼요. 그 일보다 주님이 더 좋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선물보다 주님이 더 좋아야 되는 것이고, 주님을 아는 지식보다 주님이 더 좋아야 되는 것이고, 주님을 위하여 하는 일보다도 주님이 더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 삶에서 주님을 흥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 어떤 것도 주님을 대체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 의지하는 것만큼 주님을 우습게 만드는 게 없어요. 수에 갇힐 가치도 없는 사람을 의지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쇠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사람을 예수님 옆에 나란히 놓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저 같은 목사들을 주님의 대체물로 생각하려는 성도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럼 반드시 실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제일 귀해야지. 인생은 티끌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 한 분께만 마음을 딱 드리고 그분 옆에 뭔가를 나란히 놓지 않고 주님을 대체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내 삶에 두지 않고 살아야 내 안에서 주님이 진짜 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도 우리 명확하게 해놓고 삽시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명, 이게 얼마나 귀합니까? 사명이 내 생명보다 더 소중하다고 우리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소명도 주님 옆에 나란히 놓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소명으로 맡겨주신 사업장, 하나님이 나에게 소명으로 맡겨주신 직업이라 할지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때에 내가 원하지 않는 방법으로 내려놓을 수밖에 없을 때에 내 인생이 더 이상 가치 없는 것처럼 생각하면 그건 가짜입니다. 그 일을 내려놓아도 주님 한 분 때문에 충분히 행복해야 그게 진짜 믿음으로 그 소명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목회자들이 은퇴하고 나서 더 이상 설교하지 못하게 되면 못 견뎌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옳지 않습니다. 주님이 제일 좋아야지 설교가 더 좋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아무리 하나님 말씀 전하는 설교라 할지라도 주님보다 앞설 수는 없어요.
사업이든 직업이든 심지어 목회든 주님이 허락하신 만큼 일하고 내려놓는 것이지 영원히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만 영원하신 거예요. 오늘 이 밤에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보다 더 사랑하고 주님보다 더 귀히 여기고 주님보다 더 우선하는 것이 내게 있으면 그게 바로 주님을 내 안에서 쇠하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주님보다 우선하는 것을 두지 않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나란히 두는 것도 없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예수이고 오직 예수인 거예요. 그럼 두 번째로 내 안에서 주님을 흥하게 하는 적극적인 방법도 있어요. 여러분, 주님을 자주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내 안에서 흥하는 것을 내가 보게 되어져요. 주님을 자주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내 삶에 흥하는 것을 내가 보게 되어져요. 아름답고 놀라운 주 예수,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고. 그분의 한없는 지혜와 사랑은 그 누구도 다 알 수가 없다고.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시는 분은 아무도 없다고. 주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신지 그 뛰어남과 그 아름다움과 그 탁월하심을 수시로 내 마음에 생각으로 찬양으로 가득가득 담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흥하시는 걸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단 한순간도 잊으면 안 됩니다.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닮아가는 일 없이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 있는 문제들이 절대로 제대로 해결되지가 않아요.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흥하지 않으면 나같이 고집스럽고 나같이 엉터리 같은 죄인이 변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더 자주 부르고 주님께 내 눈을 더 자주 맞추고 예수가 내 안에서 흥하지 아니하면 틀림없어요. 내 자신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흥하기 시작하면서 수많은 문제들이 막 튀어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조금만 도와주고 정서적으로 지지해주고 때로는 실제적인 도움을 주기만 하면 내가 이 땅을 너끈히 살 수 있는 것처럼 절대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생이 얼마나 신묘막측한데 너무나 얕게 너무나 피상적으로 인생을 생각하는 거예요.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흥하면서 나를 주관하시고 나를 이끌어가고 나에게 순간순간 말씀을 주셔야, 내 안에서 그분만이 주인이 되셔야 내가 사는 것처럼 살게 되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녁에 자녀들하고 오신 분들 굉장히 많이 있는데, 여러분, 부모된 내가 조금만 더 도와주면 내 자녀들이 더 잘 되고 더 바르게 삽니까? 어림없는 것이지요. 내 자신을 보면서 그게 안 보이냐고요. 내 자신이 변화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더디고 어려운지 그거 못 봤냐고요. 조금만 도와주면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닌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의 인격과 삶 속에서 흥하셔야 내 자녀가 잘 되는 것이고 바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런 점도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자주 생각하고 자주 찬양하면서 높여드려야 우리 주님이 내 안에서 흥하게 되어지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떤 예수님을 자주 생각하고 자주 찬양해야 됩니까? 여러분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몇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자주 생각하시면서 겸손의 왕이신 주님을 내 안에서 흥하게 하면서 겸손을 배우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작은 명예 하나 내려놓을 줄 모르는 여러분과 제 안에 자신의 하나님 되심까지 포기하시면서 주님을, 그분을 흥하게 하면 진짜 겸손이 내 안에서 묻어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자주 생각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루신 아들 하나님을 내 안에 흥하게 하면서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가치로운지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면 힘들어진다고, 망한다고, 어떻게 이 세상에서 말씀대로 사냐고 늘 변명하는 여러분과 저이지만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서 흥하기 시작하면 틀림없어요. 나같이 고집스러운 죄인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흥하기 시작하면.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를 자주 자주 생각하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마옵소서 기도하셨던 주님이 내 안에서 흥하기 시작하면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제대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네 번째로 자신과 함께 세 번, 삼 년이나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에게 배신당하고 부인당하셨던 그 주님이 내 안에서 흥하기 시작하면 빌라도의 법정에서 그 거짓 증인들이 돈 받고 쏟아내는 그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다 받아내셨던 주님이 내 안에서 흥하기 시작하면 벌거벗겨져 십자가 위에 높이 달리셔서 온갖 수치와 모욕까지 다 받아내셨던 주님이 내 안에서 흥하기 시작하면 틀림없어요. 나를 아무리 힘들게 하는 사람도 받아내기 시작하고, 나를 아무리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도 용납하고 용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서 흥하기 시작하면 그 어떤 고난과 시련에도 낙심하지 않아요. 아무리 다 끝나버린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을 끝까지 붙들 수 있는 신비한 소망이 내 안에 솟아나오는 걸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반대로 그분이 내 안에서 흥하지 아니하고 내가 생생하게 살아서 꿈틀거리고 있으면 어떻게 되지요? 참된 겸손은 없습니다. 겸손을 부릴 수는 있어도 진짜 겸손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아니, 우리가 얼마나 계산에 빠릅니까? 나에게 이득될 것 같은 말씀에는 순종한다고 해도 조금이라도 나를 번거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위험하게 할 것 같으면 도무지 순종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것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기도한 대로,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나님이 똑같이 해주셔야 그게 간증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응답해 주시면 내가 응답 받았다고 생각도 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게 기도가 아니지 않나요? 다른 사람들과 문제가 생겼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다 참아도 억울한 거 못 참아. 이런 우리가 거짓말로 나를 모함하고 해코지하는 사람까지 받아낸다? 저는 많이 경험해 보았잖아요. 그게 가능키나 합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리 용서해 주라고 해도, 아무리 다시 받아주라고 해도 그거 됩니까? 그거 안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아무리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셔도, 내가 너와 함께 주자고 말씀해 주셔도 한번 낙심해 버리면 천하 없어도 다시 일어나지를 못해요. 여러분, 그런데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흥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교만하던 내가 겸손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불순종에 익숙하던 내가 드디어 순종하는 부분이 점점 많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시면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안 돼 라고 말씀하시면 내려놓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주님을 생각하면서 참는다는 게 무엇인지 드디어 내 삶에도 묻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낙심 천만한 일을 당해도 세상 끝난 것처럼 절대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또 일어서고 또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서 흥하기 시작하니까 내가 쇠하기 시작하면서 이런 변화와 담대함과 넉넉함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내 인생에 분명한 원칙을 딱 그어놓고 우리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흥하시면 나는 어떻게도 돼도 좋다. 내 삶의 원칙으로 딱 세워놓고 정말 굵직굵직하게 살아가는 거야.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흥하도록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굳게 결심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훼손하는 일은 내가 절대로 안 하겠다. 우리 주님보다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없을 것이고, 우리 주님보다 더 앞세우는 일도 없을 것이고, 오직 주님이 가장 먼저이고 가장 우선이다. 오직 예수입니다. 주님을 더 자주 생각하고 더 찬양하면서 그분으로 내 마음과 삶을 가득 채우며 살겠다고 다시 한번 결심합시다. 아무리 그 결심이 또 실패한다 할지라도 내 삶의 원칙으로 딱 세워놓고 주님을 늘 생각하니까 나 같은 엉터리에서 주님을 닮은 모습들이 점점 더 많이 묻어나오고, 주님을 늘 찬양하니까 내 삶에 믿음이 더해지고 이 세상은 알 수 없는 신비한 기쁨이 솟아나오고, 주님 한 분만으로 늘 충만하고 행복한 여러분과 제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